안녕하세요, Lee Dongkoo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에스프레소 잔 만드는 거 <clears throat> 좀 보여, 물레 차는 거 보여드릴까요? 흙은 동구토고 에스프레소 잔, 조그만 잔이에요. 그냥 조그만 잔들은 소주잔, 뭐 에스프레소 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에스프레소 잔 같은 경우는 찾는 사람은 많이 없고, 우리나라는 아직 에스프레소를 많이 대중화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얘네들은 그냥 <clears throat> 잔이 이쁜 걸로 많이 찾는 편이에요. 그래서 얘는 <clears throat> 동구토에다가 화장토 발라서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는 백토도 해서, 백토는 그냥 여러 가지 제 유약 다양한 걸로 해서 나오는 거를 보여드릴까 해요. <clears throat> 물레 차는 거는 뭐 그냥 손잡이 다는 거나, 에스프레소 잔은 약간 두툼하게 차는 게 좋아요. 좋긴 하죠. <clears throat> 음, 약간 전을 이렇게 밖으로 벌어지게 해주는 것도 좋고, 여러 가지 그냥 손 가는 대로 차는 걸 보여드릴까 해요. 오늘은 그래서 한 십 분 정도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그 저처럼 이렇게 지금 여기는 지금 중심이 안 잡혀 있잖아요. 여기만 위에만 이렇게 중심을 잡아서 이렇게 물레를 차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clears throat> 이게 한 흙이 십 킬로그램 정도가 되는데, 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흙을 중심을 다 잡고 이러려면 약간 팔 같은데 무리가 좀 오기도 하고 이래서 저는 요새는 많이 안 하고 흙을 양을 오 킬로그램 하는 날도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지금처럼 십 킬로그램을 하는데, 어, 중심을 위에서 제, 내가 제가 이제 하고자 하는 양만큼만, 요만큼만, 요만큼씩만 중심을 잡아서 물레를 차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지금 뭐 젊은 사람 이제 물레를 처음 시작하고 젊은 사람들은 그냥 할 수는 있지만, 이게 물레를 오래 하다 보면 관절 같은 데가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지금은, 그래서 이제 또 젊었을 때는 흙을 좀 더 단단한 흙을 쓰기도 하고 이러는데, 이게 이제 점점 나이가 들면 흙도 약간 물러져야 되고, 나이에 맞게 이제 약간 흙의, 흙, 흙의 질기도 조금 달라지고 그렇습니다. 뭐 괜찮은 사람들은 괜찮, 그냥 그대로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저는 이제 뼈가 약한가 봐요. 뼈 관절 쪽에 약간 지금 계속 무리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욕심 안 부리고 조금씩 조금씩 몸에 무리가 안 가는 방, 한도 내에서 요새 일을 하고 있어요. 이제 굽을 깎도록 하겠습니다. 굽은 이렇게 굽통을 이렇게 차서, 찰 때는 이제 이렇게 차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차서 얘를 거꾸로 붙여서 <clears throat> 여기다 중심을 잡고 <clears throat> 여기 옆에 있는 흙들을 <laughs> 에휴, 흙 가지러 가기가 싫어갖고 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를 꼭 누르고요. 여기를 여기다 이렇게 붙이세요. <clears throat> 그래야 얘네들이 흙이 안 떨어져요. <clears throat> 흙이 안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굽통이 안 떨어져요. 이렇게 붙여놓고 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얘를 잘 붙여주세요. 굽통을 만들어 놓고 얘를 이제 이렇게 뒤집어서 덮어서 깎는 거예요. 음. 요 깎는 거 몇 개만 보여드리고, 음. 굽칼이 이게 또 굽칼을 쓰다 보면 자기가 꼭 쓰던 것만 쓰게 돼요. 많이 쓰는 거 이런 거. 저는 요게, 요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 거 중에서. 으쌰. 이렇게 굽을 깎고 나서는 항상 이렇게 손으로 마무리를 해주는 게 나중에 손이 덜 가요. 중심을 잡고 수평을 깎고, 그 다음에 옆에 몸면, 몸통을 정리를 해주고, 저는 이렇게 해요. 뭐 이게 딱 방법은 아니고 다른 분들은 또 다르게 하는데, 저는 이런, 이런 식으로 해요. 이렇게요. 얘는 이제 지금 깎은 거는 바깥 굽이고, 바깥에서 이제 굽이 보인다고 해서 이렇게 바깥에서 굽이 보인다고 해서 바깥 굽이고, 얘는 이제 안굽이에요. 안에, 바깥에서 굽이 보이지 않는다. 안굽, 안에 있는 굽. 그래서 얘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굽이 이렇게 되게, 이렇게 되게요. 이게 바깥에서 이 굽이 안 보이죠? 이렇게. 요거는 이제 안굽이라고 해요. 요새는 또 달라졌는지 모르겠네요. 요거 하나만 더 깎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해서 굽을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이 굽의 높이는 너무 얕으면 얘네들 시유하다가 여기가 닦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뭐라 이게 좀 완전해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굽의 높이는 조금 음, 높은 게 좋아요. 높은 거보다 너무 낮은, 낮은 거는 굽을 닦을 때 거기가 어, 닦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금 이게 여유 있게 좀 깊이 해주는 게 좋아요. 일단 예를 들어보면 얘 같은 경우 이렇게 해서 이 정도면 되게 낮은 거예요. 이 정도면 되게 낮은 거고, 음, 이 정도? 이 정도 해야 나중에 시유할 때 이 부분에 가운데 부분에 유약이 안 묻어서, 음, 시유할 때도 마음 편하고, 이게 시유하고 닦을 때 닦고 나서 이제 여기가 유약이 쓸려 나갔으면 별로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굽을 높게 해주는 게 좋아요. 요거까지만 보여드리고 이제 손잡이 달고 화장터 바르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 손잡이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잡이는 요거, 요거는 이제 나뭇잎 모양으로 하는 건데, 제가 나뭇잎 모양을 이렇게 팠어요. 도장을 하나. 그래서 이렇게 문질러 놓고 요 끝을 이렇게 살짝 눌러서 이렇게 하면 나뭇잎 모양이 돼서, 제가 보면 어떤 거는 나뭇잎 모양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어떤 거는 그냥 하고, 제가 원래 하던 대로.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눌러서 붙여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흙이, 흙이 약간 질면 이게 이렇게 가라앉아요. 이렇게 가라앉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그 전에 얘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도장, 제 도장 그냥 동자만 팠어요. 이렇게 나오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이제 주로 하는 손잡이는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약간 나뭇잎 모양도 되죠, 이것도. 그래서 에스프레소 잔은 손잡이는 사실 약간 장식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얘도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좀 동그랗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거는 이제 많이 보는 <clears throat> 저거죠. 이거는 이제 원래 이제 그 에스프레소 잔에 있는, 원래는 없죠. 원래 걔네들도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드는 손잡이. 저는 손잡이를 만들면서 여러 가지 <clears throat> 그냥 손 가는 대로 막 만들어서 그래야 좀 손잡이 만들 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안 그러면 같은 걸 계속 붙여야 되니까 지루하기도 하고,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깨졌어요. 흙이 조금 질면 이렇게 깨지기도 하고, 긁어서 얘네들을 여기다 붙여줍니다. 그리고 에스프레소의 포인트는 약간 여기가 이렇게 눌려서 눌려서 손 잡을 때 이렇게 딱 잡을 때 그 느낌을 만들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다음에 여기는 도장. 그 다음에 또 마지막은 이제 하나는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서 흙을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요. 동그랗게 만들어서 이렇게 쳐요. 이거는 기존에 있는 뭐 일리나 뭐 그런 거에 이런 손잡이는 있죠? 일리인가? 일리, 일리. 일리가 있어요. 이런 손잡이는 보셨죠? 이렇게 이런 손잡이. 그래서 손잡이 만드는 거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보여드렸어요. 근데 손잡이는 이렇게 하고, 여기다 화장토 바르는 거 해서 보여드리고 얘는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화장토를 이렇게 해서 발라줘요.
얘는 덤벙 기법이에요. 이렇게 바르는 건 이렇게 화장토를 덤벙 담근다고 해서 덤벙 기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잡고 안에다가 화장토를 집어넣고 안에 걸 다 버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집어넣어요. 완전히 다 집어넣기도 하고 요만큼만 하기도 하고 그래요. 완전히 다 집어넣으면 이제 얘들 내려놓을 때 조금 불편하죠. 그래서 안에는 안 하고 이렇게 밖에만 하기도 하고, 이거는 이제 화장토 바른 이게 입히는 거는 이제 저기 선생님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초벌을 화장토를 입히고 초벌을 하-, 해서 이제 유약을 하고, 하고 제보를 하면 이제 얘네들이 그릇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구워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이, 요거는 이제 밤색유고요. 밤색유. 요거는 흙이 백토예요. 요거는 동유. 그 다음에 얘는 청자유. 요것도 청자유. 요 위에가 이제 화장토 한 거고, 요 밑에가 화장토 안 한 거예요. 음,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에스프레소 잔을 만드는 걸 보여드렸어요, 오늘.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갖고 여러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